아빠 게임하는 그 뭐지? 젤다의 전설의 그 나무 같은데. <laughs> 알나무. 오케이, go go.
신기하게 생겼.
진짜 신기하다. 약간 뒤로 가봐야 되겠다.
아니, 그냥 그거야. 그냥 꾸며놓은 거.
큐, 큐, 큐. 안에 가서 지도 한번 봐. 오. 앉아. 아빠 보세요. 그래. 저
픽처?
사진 찍기가 좋아 보이는 위치라서 또.
네, 신기하다.
<laughs> 오리.
이거 봐.
오리, 안녕.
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곳은 또 있거든.
응. 응.
장미가 지금 시즌에 피나?
장미?
어.
그래.
지금 시즌에 피나?
피냐고?
어.
아니. 여기가 main street인가 보네. 거기서 푸냐, 여기서 봐. 요 앞에.
그냥 작품량인 것 같아.
<laughs> 자, 지금 어디로 가고 있나요?
로즈가든?
Rose Garden. 꽃 냄새 좀 나는 것 같은데?
끝인가? 이렇게 저
벌.
헐?
얘 향이 좋아서 벌 탔나봐.
더 뒤로 가야 더 멋있을 것 같은데.
느티나무 같다. 아, 나 선인장 무섭단 말이야.
선생님 무섭다고?
바람이 날라오면 가시가 이렇게 해가지고
아니야, 그렇진 않아.
찍어야 돼.
그래. 또
그리고 카메라를 거꾸로 돌리잖아? 그럼 키가 좀 커 보인다.
조심해서 가. 출발.
올라올 때 어떻게 올라?
원래 저쪽에 그늘로 길도 있어. 여기는 우리가 길.
선인장에서 좀 빠져나오자.
선인장? 이 나무 이거, 은희야, 약간 나무 이거 그 나무 같은데. 이 나무 아빠 어디서 봤는데.
이 눈코입 그려져 있고.
이거 여기서 봐. 은희야, 그 나무. 아빠 게임하는 그 뭐지? 젤다의 전설의 그 나무 같은데. <laughs> 진짜 그 나무 같지 않아? 젤다의 전설에.
어.
아빠 찾았다고 해야 되겠다. 젤다의 전설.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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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 핸드폰 줘.
젤다의 전설에 이 나무 아빠가 <laughs> 라서 여기 끝이다.
공항 근처야?
저기 나가볼까? 원래는 이렇게 가볼래?
여기 밑에도 있네. 가면 못 나올 것 같아, 이제.
가면?
어.
나올 수는 있지.
아니, 이게 좁네. 근데 밑에 또 있어, 또.
끝이다. 은유가 태어난 나무야. 저 가도 될 것 같아.
알나무. 앉아서 똑바로 앉아도 돼. 와.
안에 거미 있을까봐 무섭다.
가까이서 한번 봐보자. 나무 왜 이렇게 커? 이렇게 찍으면은 저 나무가 되게 오래돼, 큰지를 잘 모르겠네. 앞에서 봐야 되겠다, 이거는. 아트센터. 스페인에 약간
아,
스페인 느낌으로 나는 걸.
이게 아트가 미술이거든?
아까는
미술
응?
저 큰 나무에 옛날이 적혀 있는 거야.
거기. 거기 뒤로 쭉 붙어. 아, 건물 멋있네.
아니, 근데 순댓국 팔긴 팔아?
팔겠지. 아빠 차해줄게.
한식 먹고 싶어.
응, 은유가 한식 먹고 싶어하는 은유의 마음을 알지.
이렇게 하면 돼?
아, 저기 웨딩 촬영 이런 걸 하나 보다.
가볼까?
이거 은유야, 뿌리 봐봐.
진짜 멋있게 생겼다. 여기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일로 거기 서봐 그러면.
몇 분이야?
거기 서봐.
몇 분이야?
근데 뭘 하자. 우와.
야, 뿌리가 진짜 신기하다.
진짜 신기하다.